자, 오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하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자, 오늘 에, 원래 설교 계획대로 하면은요, 어, 하나님 나라의 대서사, 자, 이런 큰 제목 하에서 에, 왕의 자유, 어, 이런 주제, 이런 본문으로 어, 설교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말씀드린 대로 케냐에 이제 가게 되면 현지 선교 사역에 집중해야 되고 시간차도 있고요. 또 인터넷이나 전기 사정이 좋지 않다고 해서 예배 영상을 올리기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제 와서 보니까 상황이 여러모로 달라져서 이렇게 예배 영상을 이제 올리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어, 지난 이제 칠월 셋째 주일부터 이제 성경을 중심으로 어, 하나님 나라의 대서사, 자, 이런 주제로 어, 이제 설교를 이제 계속 해 오는데요. 그러나 이제 앞으로 몇 주간은 이제 케냐 현지 선교와 관련해서 경험, 그러니까 선교 현지 경험을 중심으로 어, 이제 하나님 나라 대서사, 이제 이런 이야기를, 이런 메시지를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와 우리 교회가 어떻게 이 케냐 선교에 참여하게 되었는지 그걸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오늘 메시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언어로 말하면 사실 어쩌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신앙이나 신학적인 용어로 말하면 이 케냐 선교 사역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하심이 있다. 이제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이제 이천 년 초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그때 이제 서병채 목사님과 케냐 옹일라 목사님 인터넷으로 처음 만나게 됩니다. 어떻게 만나게 되었는지 그거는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생략을 하고요. 이제 그 이후 두 사람이 계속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교제를 하면서 자, 이천십육 년 처음으로 엘피엠 국제 신학교를 세우자 이런 얘기가 나왔고, 그 이야기를 이제 서 목사님이 저한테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천십팔 년에 우리 교회가 이 일에 헌신을 합니다. 그때 이제 키시에 교실 한 칸을 우리 교회에서 지어 드렸어요. 서병채 목사님도 한 칸, 이런 식으로 해서 세 칸이 지금 있는데, 이제 그때 이제 저희 교회가 프린터도 이렇게 후원하고 사무기기 이런 것들을 지원해서 키시 신학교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clears throat> 그때 이제 우리 교회가 보낸 재정으로 지은 그 교실을 사진으로 이제 그때 보내와서 봤는데, 에, 이제 아무래도 한계가 있죠. 사진만 보니까. 에, 그래서 어제 그제 제가 키시 신학교를 직접 에, 가 보았습니다. 아, 여기 이제 지도를 보시면 위에 이제 바다같이 생긴 것이 빅토리아 호수입니다. 아, 제가 지금 있는 곳은 그 위쪽, 그 위쪽에 동그라미 오유기스이고요. 밑에가 아, 키시인데 거기 이제 키시 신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아, 이제 이 건물에서 저기 맨 끝에 있는 교실을 이제 우리 교회가 후원해서 이제 지은 것이라 이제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코로나로 신학교 문을 닫아가지고 관리인이 들어와서 거주한다고 합니다. 아, 키시 캠퍼스 전경을 동영상에 한번 담아 찍어봤는데요. 아, 이렇습니다. 아, 제가 이 부지 중심에 서서 어, 역시 삼백육십 도, 어, 전체 방향을 한번 이렇게 찍어 봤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래서 땅은 넓고, 어, 뭐 주변 환경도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요렇고요. 여기 이제, 에, 저희 네 사람이 방문을 했는데, 에, 보시는 대로, 어, 존 오길라 목사님 있고, 어, 그 이제 옆에 민경수 선교사님, 이분이 같이 이, 조인을 했습니다. 영국 선교사님이신데 영국에서 거의 삼십 년 동안 지금 선교 사역하고 있다고 그래요. 서병치 목사님이시고. 자, 이제 이렇게 케냐 선교가 시작이 되었는데, 이제 아시는 대로 <clears throat> 이제 우리 선한교회는 그 이천오 년 용인 죽전에서 설립 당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선교와 구제를 이제 목회 방향, 어, 철학으로 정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힘 닿는 대로, 어, 이를 실천해 이제 왔습니다. 아, 그 다음은 이제 생각할 것이 케냐, 에, 오길라 목사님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이제 오길라는 케냐에서, 어, 세 번째 크기의 부족, 그러니까 루오족에 속해 있고요. 오길라 부친이 추장이었다고 하네요. 도와, 이제 돌아가신 엄마, 어머니, 아버지 다 돌아가셨고, 어, 소위 이제 조실 부모 이제 이런 형편이고, 그래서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이 많다 그래요. 어, 그 땅을 전부 키시 신학교와 멜빈 대학에 기증했습니다. 이제 엘피엠 이제 신학교는, 음, 칠천 평 이제 부지에 키시에 이제 있고요. 그렇게 신학교를 운영하다가, 아, 미래 종합대학, 그러니까 university죠. 이제 이 비전을 가지고 이천십구 년에 일만 팔천 평 오유기스 대지, 지금 여기죠. 여기에 이제 신학교를 새로 시작을 한 겁니다. 이제 이 일을, 아, 이제 문교부, 케냐 이제 문교부죠. 문교부 당국과 이제 상의를 하니까 그 문교부에서 앞으로 이제 대학교가 이제 좀 커지고 학생들도 많이 모집하려면 seminary, 그러니까 신학교죠. Seminary 이름보다는 종합대학, 그러니까 university죠. 어, university, 종합대학 이름으로 학교를 시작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이제 권고를 해서, 어, 이름을 이제 멜빈 University라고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멜빈은 에, 평신도 목회를 창시한 이제 미국 사람인데 연세 많으셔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셨고, 그래서 이번에 에, 여기 오유기스 대학교를 그러니까 멜빈 University라는 이름으로 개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멜빈 대학에 에, 이미 이제 캐시에서 시작한 그 신학교의 연장이니까요, 확장이고, 그래서 이제 멜빈 대학에 채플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어, 우리 교회가 여기 헌신을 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육만 불 좀 넘게 이제 헌금을 해서 지금 이제 이 건물이 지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 <clears throat> 자, 그동안 이제 몇 차례 이제 이 사진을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이 건물이 오유기스 멜빈 대학 어, 선한 채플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이게 이제 교실입니다. 자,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저희 교회는 벌써 이제 수년 전에 나갈랜드 신학교도 어, 이제 후원을 해서 어, 설립을 했고, 이미 이제 거기는 자립 단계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나갈랜드도 제가 앞으로 여건이 되면 가서 신학 특강을 하고 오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이제 오유기스 멜빈 대학 그 임시 개교 허가 어, 조건이 있는데, 그게 이제 교실 세 칸을 지어라. 그리고 이제 에, 교회당을 지어라. 이제 이런 건데, 당연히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이제 건물이 완성이 돼야 되는데, 이제 진행상 재정이 이제 부족해가지고 이제 건물이 완성이 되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 지난 이제 <clears throat> 몇 주, 한 주 전인가요? 그때 이제 문교 당국에서 어, 실사를 나온 거예요. 나와서 보니까 뭐 아직 지금도 그런데요. 이제 예배실 바닥 공사도 안 돼 있고, 미장, 벽 미장 공사도 안 돼, 교실도 마찬가지고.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칠월 삼십일일에 에, 개교를 하려고 계획이 돼 있고, 팔월 일일에는 교회 헌당식 예배가 계획이 돼 있었는데, 에, 그, 그걸 하지 못하도록 이제 취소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취소 명령을 저희가 이제 출국 당일, 에, 공항으로 출발하기 바로 전에 이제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미 비행기표는 다 샀고, 에, 같이 가는 나머지 세 사람도 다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이제 도저히 이제 미룰 수가 없어서 일단 이제 가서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로 하고 온 것이지요. 그래서 결국 이제 모든 일정이 계획대로 되지 않고 틀어진 상태라서 어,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 대책을 세워야 했습니다. 그래서 세운 것이 그런 문교부에서 요구하는 허가 조건, 그걸 이제 충족하기 위해서 어, 들어가는 비용이, <clears throat> 공사 비용이 얼마인가 이제 물어보니까 <clears throat> 만 이천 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협상을 했습니다. 디씨를 해서 이천 불을 깎고, 그래서 맞천, 만, 만 불로 하자. 그래가지고 만 불로 해서 나머지 예, 끝내지 못한 바닥 그 공사나 이제 벽 뭐 미장 이제 이런 공사를, 에, 또 창문 달기 이런 것도 끝내기로 하자. 이제 이렇게, 에, 합의를 하고, 어, 어제부터 공사를 이제 남은 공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불에서, 어, 만불을 이제 마련해야 되는데, 익산에 같이 온 김명상 목사님이 자기가 가져온 돈 천불을 에, 그 자리에서 이제 헌금을 했고, 그래서 오길라 목사님이 현지에서 이천 불을 <clears throat> 음, 빌리겠다. 이제 물론 뭐 자기가 되는 거 아니죠. 일단 이제 외상으로 하겠다 그런 얘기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삼천 불을 이제 주면서 남은 공사를 진행하기로 한 것이죠. 저도 참 이렇게 부담이 돼 가지고 할 수 없이 이런 사정을 에, 이제 장로님, 고장로님께 문자로 또 전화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상황이 이렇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니까 이제 에, 장로님과 권사님 또 사모님이 기꺼이 이제 허락하셔서 삼천 불을 이제 헌금하기로 했습니다. 아직 이제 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자, 그렇게 해서 일단 남은 공사가 순조롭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모든 과정에서 어, 이 네 사람, <laughs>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예, 서병채 목사님, 김명삼 목사님, 또 저, 그리고 이제 영국에서 오신 이제 민경수 선교사님, 네 사람 사이 약간의 긴장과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잘 마무리되어서 은혜롭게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자, 그러니까 이 선교 현장에는 이제 이런 비상 상황이 수시로 발생하기 때문에 에, 정말 지혜롭게 대처하지 않으면 참 큰일 나죠. <laughs> 중간에 다 돌아가고 뭐 이제 이런 일 종종 이제 일어나는데, 하여간 에, 여러분들의 염려와 기도 그리고 적극적인 이제 협력을 해주셔서 아주 감사하게 일이 지금 잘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예. 에, 이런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음. 자, 그리고 이제 오길라 목사님은 어, 여기 말고 다른 지역에서 그동안 목회를 했는데, 에, 이제 멜빈 대학을 이제 오픈을 하고 또 멜빈 선한 채플을 이제 <laughs> 헌당을 하게 되면, 에, 그 교회를 사임을 하고 여기 멜빈 선한 교회 에, 목회만 전념하겠다. 이거 병행이죠. 대학교 운영과 여기 이제 멜빈 선한 교회 목회를 병행하겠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지금 이제 해가 넘어간 음, 상황이라서 조금 이제 어두워지네. 점점 이제 빨리 끝내야 되겠는데. <laughs> 예, <clears throat> 멜빈 대학이 위치한 지, 주의 주변, 에, 그 주변의 지역 주민들 구십구 퍼센트가 이제 개신교 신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다 이제 명목상 에, 신자들이라고 그래요. 가까이 사는 동네 그 호수 한 사십 호 정도가 되고, 아, 그래서 약 주민이 이십 명 정도 이제 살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목회를 시작하면 백 명 정도 출석할 수 어, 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시골이라 어쩌면 선교가 더 이제 필요한 상황이라고도 어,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케냐 에, 오유기스 이제 멜빈 선한교회, 앞으로 이제 이렇게 이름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멜빈 선한 채플 혹은 멜빈 선한 에, 교회. 에, 좀, 좀 어두워져서 아무래도 잠시 좀 말씀드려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원래는 이제 낮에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여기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어, 지금 겨우, 어, 조금 전에 뭐 이렇게 인터넷이 돼가지고 장로님 기도를 다운받아가지고 지금, 에, 녹화를 진행, 진행 중에 있습니다. 조금 어두워도, 어, 얼굴이 잘 안 나와도 양해 부탁하고, 지금 여기는 뭐 전기가 없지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어, 조금 예. 어, 근데 이제 멜빈 에, 대학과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멜빈 선한교회를 이제 병행, 병행해서 이제 사역을 하게 되는데, 말하자면 이제 개척이죠. 오길라 목사. 근데 이제 오길라 목사에게 물어보니까 개척 멤버가 한 열네 명이 된다 그러네요. 어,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동안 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다음 주부터 어, 화요일, 목요일 이렇게 <clears throat> 에, 두 차례, 총 이제 네 차례죠. 에, 개척 멤버들을 대상으로 어, 훈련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이들을 어, 이제 하루 종일 훈련하면 점심을 먹여줘야 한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일 인당 어, 삼 불, 아무래도 아마 사 불 이렇게 잡아야 될 것 같은데 한 뭐 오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선교라고 하는 게 <laughs> 이제 먹여주면서 <laughs> 채워주면서 이제 하는 거니까요. 에, 그리고 이제 멜빈 대학 개교는 이제 두 주 늦게 에, 팔월 십사일에 에, 헌당 에, 하고 이제 임직 예배 드리는데요. 에, 주변이 좀 소-, 소란한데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지금 창문이 없어요. <laughs> 없어가지고 전기도 없고 창문도 없고 주변 소리가 다 들립니다. 음, 자동차 소리 들리고. 자, 하여간 이제 멜빈 대학 개교는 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일정이 다 틀어지는 바람에 두 주 늦게 이제 팔월 십사일에 에, 헌당하고 임직 예배를 또 이제 팔월 십사일에 <clears throat> 주일 예배 이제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개교는 팔월 십사일, 교회 헌당 예배는 예, 팔월 십오일입니다. 십오일. 예. 자, 이렇게 일정을 잡았는데 하여간 이제 중요한 것은 남은 공사, 아, 문교부 허가입니다. 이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에, 기도해 주시면, 에, 감사하겠습니다. 에, 원래 이제 신학생을 이제 들어오기 오픈하면서 이제 들어오는데 한 오십 명 그들을 대상으로 신학 특강을 하려고 했는데, 에, 이제 일정이 다 이제 바뀌는 바람에 아마 이제 제가 출국하기 한 하루나 이틀 정도, 어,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대신에, 에, 이제 개척 멤버들을 사실 계획이 없었는데 개척 멤버들을 어, 훈련하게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이것이 더, 어, 하나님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에, 개척 멤버들 훈련도 이제 꼭 필요하니까요. 예. 아, 이제 이제 하나님 나라 대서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요. 메시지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제 목회나 선교사역 그 자체가 하나님 나라 대서사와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런 일은 당연히 우리 교회만 하는 것이 아니고, 어, 지상의 주님의 모든 교회가, 어, 이런 일을 하는 것이고요. 다음 문제는 이제 이 우리가 교회나 개인이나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나라의 대서사를 이제 의식하느냐, 의식하지 못하느냐, 이제 이런 이야기죠. 뿐만 아니라 이제 성경에서만 하나님 나라 대서사를 생각하느냐, 아니면 성경의 하나님 나라 이야기들을 우리, 우리들의 목회나 또 삶의 현장에서도 연결하느냐 하지 못하느냐, 이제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이 하나님 나라 대서사를 우리 믿는 사람들이 목회나 선교나 뭐 삶이나 또 직장이나 사업이나 이 모든 영역에서 의식하면서 적용하면서 어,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제 이런 문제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 어, 어, <clears throat> 어, 이 그 이제 이 그 계획이 이제 다 틀어짐으로써 어 이제 이 우리 네 사람 사이에 이제 발생한 문제들, 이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약간의 긴장과 갈등이 이제 있었는데요. 어 어쨌든 이제 바울이 선교하는 현장에서도 뭐 변화무쌍하게 많은 문제들이 이제 생겨났지요. 그래서 일단은 아, 이 문제가 잘 이제 마무리됐는데 마지막까지 잘 해결이 될 수 있도록 어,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데, 이제 이런 일들을 통해서 제가 느낀 것은 하나님의 마음과 상대의 마음을 다시금 이제 이해하고 수용하고 어, 확인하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다는 사실인데요. 그래서 생각난 구절이 이제 이겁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이제 우리 여기 있는 목사님들과 또 선교사님들과 함께 아침에 기도와 미팅 시간에 나누었는데요. 특히 이제 이 구절이 보였습니다. 이 구절을 평소에 이제 많이 이제 보았는데, 이 상황에서 이 말씀이 새롭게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긴장하고 갈등할 적에, 아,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셨구나, 이제 이런 깨달음이었고 아주 참 울컥할 정도로 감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자, 특히 이제 영어 성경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모든 것에서, 모든 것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누구를 위해서 일하시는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뭐요? 그의 목적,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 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무엇을 위해서? 그들의 선을 위해서, 최선을 위해서 일하신다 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케냐 선교에 헌신하신 모든 분들, 또 여러분들, 또 현장에서 일하시는 모든 분, 그분들이 다 순수하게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의 목적에 기꺼이 응답하신 한 분들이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위해서 일하신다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걸 이제 정리를 하면 이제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역사와 성경은 이제, 이제 히스토리가 있는 건데요. 히스토리는 그의 이야기, 하나님의 이야기죠. 하나님의 이야기는 크게 이제 두 가지, 큰 이야기와 이제 작은 이야기인데요. 큰 이야기는 뭐 교회나 국가 차원의 이런 일들이고요. 작은 이야기는 일상적인 이야기, 개인 차원의 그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이 다 이제 분리되는 것이 아니죠. 상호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대서사는 이런 이야기들을 다 포함하고 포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대서사와 관련해서 케냐 현지에서 경험한 첫 번째 메시지가 이제 이거죠. 하나님 나라의 일에는 철저하게 협력 사역을 해야, 팀 사역, 그러니까 팀 사역 마인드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일이든지 이제 리더가 있는데 리더는 사장 마인드로서 이제 일을 하면 안 되고 어, 팀 리더, 그러니까 팀 리더 마인드, 서로 조정하고 서로의 마음을 헤아려가면서 일을 해야 한다. 이런 것들이죠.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일하신다 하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특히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즉 순수한 마음으로 일하고 또 하나님의 그 목적에 소명을 느끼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신다 하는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렇게 일하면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우리에게도 가장 유익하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